전형필 선생님이 지켜낸 문화유산 중에 촉잔도권이라는 게 있습니다. 심사정이라는 분의 그림인데요. 촉잔도권은 촉나라로 가는 험난한 여정을 그린 그림이에요. 그런데 이 그림이 무려 8m가 넘습니다. 간송미술관에 가면 볼 수 있는데요. 이 작품을 전형필 선생님은 5,000원에 사셨어요. 심사정이라는 분은 양반이지만 몰락한 양반이었어요. 반역에 연루되어서요. 그런 과거 시험을 볼 수가 없고 양반으로서 출세길이 막혀버렸죠. 그래서 중인들이 주로 그리던 그림을 그렸던 분입니다. 그러니 그 삶이 녹록치 않았겠죠. 자신의 인생과도 다름없는 걸작을 돌아가시기 1년 전에 완성했거든요. 그래서 그 심사정의 걸작이었기에 5,000원을 기꺼이 주고 이 촉잔도권을 샀던 겁니다. 그리고 6,000원을 들여서 수리를 합니다. 무려 11,000원이 들었던 거죠.